주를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 어디서 어디서 오라전지만물 지으시 너와 나를 만드시 창조의 주 하나님 축복의 주 하나님 지져라 부르지져라 너는 내게 부르지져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그고비밀한일 내게 보리라 내가 주를 향하여 기뻐하리라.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 그리스도, 십자가의 보혈로 내죄 씻어 주시는. 용서해 주 하나님, 구원해 주 하나님. 사여라, 기뻐하여라, 너는 항상 기뻐하여라. 감사하여라, 감사하여라, 너고 놀라운 일 내게 보이라. 내가 주를 향하며 감사해라 나를 도와주시는 나의 주 성령이 활란 고통당할 때 나를 보호하시는 능력의 주 하나님 생명의 주 하나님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찬양하여라 소리 높여서 찬양하여라 영광 찬양해 주 예수 그리스도 <laughs> 예, 이제 하나님 앞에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. 호산나교의 단임목사 우리 김호산 목사님 말씀의 제목은 조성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씀 전과 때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우리 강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우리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. 우리 강사님 모십니다. 할렐루야. <laughs> <laughs> 내로오시고 자비로시고 훌륭하신 목사님 그래야지. <laughs> yeah <laughs>